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한 이 년 전부터 저 로카 티셔츠가 엄청 유행했잖아. 이걸 왜 입고 다니나 했는데 알고 보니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처음에 래퍼 빈지노가 군복무를 하던 중에 여자친구인 미초바에게 로카티를 선물했는데 이걸 인스타그램에 게시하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어. 이때부터 군대 간 남자친구가 여친에게 로카티를 선물하는 게 유행처럼 번지기 시작했고 아예 따로 사서 입고 다니는 사람들까지 생기게 됐지. 처음에는 군대에서나 입는 옷을 뭐가 좋다고 입냐는 반응들이 많았는데 심리학의 에펠탑 효과라는 게 있어. 처음에는 싫어하거나 무관심에 가까운 어떤 대상이어도 자주 접할수록 호감도가 높아지고 거부감도 사라지는 현상을 뜻하지. 로카티도 이와 비슷한 원리로 언제부턴가 유행하게 된 거야. 거기다 방탄소년단 팬 name 이름이 아미라서 팬심으로 저 티를 입고 다니기도 하면서 더 널리 퍼지게 됐지. 이게 옷이 실제로도 참 괜찮다는데 원래 활동용으로 나온 옷이다 보니 기능성과 통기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보통 만원 내외로 구할 수 있어서 가성비도 엄청나지. 밖에서 살 수는 있지만 뭔가 구할 수 없는 특별한 옷 같은 느낌도 있고 디자인도 black and white로 예쁘게 잘 빠져서 나도 갖고 싶은데 진짜 왜 사다 줄